여왕 아즈샤라. 그 상대는 마그니. 뒤에 남겨지지 않겠네.
금이 있는 모든 것은 쓸어버리겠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어?
그러죠.
이러면 다음 턴에 잭팟, 그 다음 턴에 속임술사. 전사인가? 오, 잭팟. 스푼더미까지 좋아요. 오, 한 번 더 스푼더미? 이건 교환합시다.
그러죠.
요거 또 나온 건 의미 있지? 도끼. 아, 근데 여기서 이걸 못 나가네 지금. 아, 광역기는 좀 아쉬운데. 털어야죠.
보이는 모습을 항상 믿을 수만은 없지.
광역기가 필요 없는 매치인데. 아따, 이거 어떡하니? 하나 털어야 되네. 핸드나 태웁시다.
물을 흐려보자고.
엽. 짠!
카드가 너무 많군.
필리! 필리 not bad. 어? 자네 또 9장인걸? 어? 한 번 더 태울까? 근데 왜 이렇게 하고 싶지? 그럼 해야지. <laughs> 빵! 아, 용암포 진짜 아쉬워. 한 번 더 속임술사. 크레바토아로 정리합시다.
내 눈을 피할.
아제로스의 그 어떤 힘도 나를 막을 순 없어.
까라. 까라 좀 아픈데.
기나긴 계획 끝에 우리가 일어설 때다.
뿔피리. 뿔피리. 넵툴론. 아, 이거 중립이라서 다시 안 나오는데. 2 3 미다. 힐하자 미다로.
편히 쉬거라, 아이야.
내 눈을 피할 순 없.
이제 안전하단다.
넵툴론은 지금 하지 맙시다. 놀 어그 끌어.
네, 겁이 많다.
오닉시아.
절대 잊지 마.
이런 힐 안 되잖아. 싸게 뺐고. 오, 스캡스! 스캡스 고!
적은 가까이, 그림자는 더 가까이.
넵툴론 고!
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
그만합시다. 브란! 오닉시아. 그림자 밝기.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빠라랑. 미다.
이제 안전하단다.
다시 올라오고. 뽑읍시다, 두 장.
어둠 속에서 나오지 마.
영부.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공격하는 것 같은데?
한 장 타고! 무타누스! 좋아요. 넬리. 아, 면역이네.
잠깐만, 영감이 떠올랐어.
그러죠.
하면 될 것 같은데? 심해의 물결! 한 장 주고. 아, 이거 잠깐만, 이게 있네.
이제 안전하단다.
공격하는 것 같은데?
두려워 마라.
한 번 더. 인양. 가라! 3딜, 4딜. 설마 smite 시겠어?
내 위대한 창조물 보물더미다.
아. 하지만 자네는 저주를 써야 할 거야. 그렇지. 그렇다면 미다로 치고
두려워 마라.
테스크레이메인 턴을 종료합니다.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심해의 물결 저주 첩보도적 파세
이제 안전하단다.
바이어.